안녕하세요. 인간권오성입니다. 오늘은 starbucks랑 playmobil 콜라보한 걸 사려고 해요. 1, 2, 3차로 이제 계획을 세웠고 세 군데를 가서 세 개를 사는 게 목표였는데 2차까지는 성공을 했어요. 일단 그렇고 3분, 3분, 3분 정도 거리였고 1, 2, 3차가 여기는 1차로 도착한 상왕십리 역점이고 제가 세 번째로 도착해서 주문을 해서 받았어요. 예쁘죠? 그리고 커피를 들고 2차점인 황학사거리점을 가서 두 번째 걸 get했습니다. 자세히 좀 살펴보죠. 이거는 그날 커피를 사면 다 줄 거예요, 아마. 스티커랑 그리고 이 상자는 이제 playmobil 들어있죠. playmobil이 들어있는데 리셀은 실패했습니다.